도상무위, 이무불위. 도의 상은 무위하지만, 하지 않는 일이 없습니다. 후왕약능수지. 만일 제후나 왕이 그것을 능히 본받을 수 있다면, 만물장자화, 만물이 장차 스스로 따를 것입니다. 화이욕작, 따르고도 탐욕과 번뇌가 일어난다면, 오장진지무명지박. 나는 장차 무명의 통나무로 이를 해소할 것입니다. 무명지박, 부역장무욕. 무명의 통나무 안에서는, 무릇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습니다. 불욕이정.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으니, 마음이 고요해지고, 천하장자정. 천하는 장차 스스로 안정될 것입니다. 우리가 먹는 모든 음식은 본시 흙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육신은 흙에서 와서 흙을 먹고 살다가 마침내 흙으로 돌아가고, 영혼은 신에서 와서 분별을 먹고 살다가 마침내 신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변함이 없는 것을 상이라고 합니다. 상에는 분별과 차별과 경계가 본시 없습니다. 분별이 없으니 너와 내가 본시 따로 없고, 차별이 없으니 불평등이란 본시 존재하지 않으며, 경계가 없으니 한계가 없고, 한계가 없으니 영원한 것입니다. 상은 또한 무위하여 다툼이 없는 것입니다.
다툼이란 작용과 반작용의 모습으로 상극이자 온갖 저항을 이루는 것입니다. 따라서 작용과 반작용은 모든 저항과 무상의 원인인 것입니다. 분별과 차별과 경계가 있으면 유위하고, 유위하면 반드시 다툼이 있으니, 대저 상극의 세상에 영원한 것이란 없습니다. 천도는 저항이 없어 그저 무한히 나아갈 따름인 것입니다. 무한하니 그 부족함이 없고, 부족함이 없으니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습니다. 본연의 물은 죽음이 없으나 얼음은 죽음이 있습니다. 물이 죽음이 없는 이유는 형체에 얽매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형체란 분별과 차별과 경계에 따른 저항으로 그 영원함이 없습니다. 마음이 형체를 벗어내면 마침내 무한한 참모습에 이르는 것이니, 이것을 해탈이라고 하며 마음이 열반 적정에 머물게 됩니다.